십여 년 전 프랑스의 어느 지리학자가 쓴 아파트 공화국이란 책이 사회적 반향을 일으킨 적이 있었다. 저자는 책에서 한국에서 주택이 유행 상품처럼 취급되는 것은 놀라운 일이며 대단지 아파트는 서울을 오래 지속될 수 없는 하루살이 도시로 만들고 있다고 진단했다. 우리 중 상당수에게는 도시의 아파트나 빌라와 같은 구조물에 거주하면서도 거기에 불만족하는 경향이 있는 게 사실이다. 일반인들은 물론 한 도시의 시장과 같은 공인들도 공공연하게 우리나라 아파트는 성냥갑이라고 비하하고 고층 아파트 때문에 도시 경관을 망쳤다고도 한다. 우리나라에 독특하게 형성되었다는 판상형 아파트 또한 많은 비판을 받아 이천 년 초반을 중심으로 타워형 주상복합이 많이 지어지기도 했다. 과연 우리네 아파트나 빌라는 정말 그렇게 폄하되어야 하는 대상일까? 레오의 책 읽는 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아파트가 어때서입니다. 저자 양동신, 사이드웨이에서 펴냈습니다. 저자 양동신은 다양한 지역을 돌아다닌 끝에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와 인프라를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인류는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끊임없이 진보해 나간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그 마지막은 해피엔딩이 될 것이라는 낙관론적인 세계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럼 아파트가 어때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낙후되고 소외된 파리의 아파트. 프랑스에서 자란 저자가 그러한 생각을 하는 것이 아주 특이한 생각은 아니다. 프랑스에선 그랑 앙상블로 대표되는 공공임대 사회주택이 고층 아파트의 주를 이루기 때문이다. 이 고층 에이치엘엠의 경우 이민자들의 유입이 대부분을 차지해서 높은 빈곤율로 유명한데 프랑스 대중문화 속에서도 힙합 아티스트들에 의해 자주 묘사되곤 한다. 낡은 건물들이 즐비한 피에르 모레르 영화 십삼 구역의 장면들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가늠이 될 것이다. 깨끗한 주상복합단지로 변모된 홍콩의 구룡성채는 이제 볼 수 없지만 파리에는 여전히 그런 풍경이 많이 존재한다. 이러한 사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단어가 주거계층 분화이다.
국토연구원 신성애 책임연구원의 프랑스의 주거 계층 분화와 공공정책에 관한 리포트에 따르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프랑스 정부는 도시로 집중되는 인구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도시 근교의 사회주택을 건설했다고 한다. 이때 지어진 사회주택은 도심 기반시설과의 연계가 부족해 점차 저소득 계층의 주민들로 대체되었는데, 이 저소득 계층 주민들의 빈곤화 현상은 사회주택을 물리적으로 더욱 훼손시켰다. 낙후된 사회주택 문제는 주민들의 교육, 일자리 등과 관련하여 사회적 소외를 초래했으며, 이러한 현상이 프랑스 주거계층 분화의 상징이 되었다는 말이다. 사실 공공주택 관리 문제는 비단 프랑스만의 고민거리는 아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세상의 이목을 집중시킨 런던 그렌펠 타워 화재 참사 역시 이러한 공공주택 관리 문제와 궤를 같이 한다. 런던의 그렌펠 타워 역시 부유한 켄싱턴과 첼시 지역에 위치하지만 완공된 지 사십 년이 넘은 오래된 건물이자 구청 소유의 임대 아파트였다. 때문에 건물 관리에는 한정된 시 예산이 투입되어야 했고, 리모델링을 하면서도 스프링클러를 설치하지 않았다고 한다. 안타깝게도 이 아파트 역시 프랑스의 에이치엘엠과 같이 주로 이민자 위주의 저소득 서민층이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콘크리트 벽 안의 삶이 지닌 친환경성. 이런 배경을 지닌 외국인의 눈에는 우리네 아파트도 그렇게 보였을 수 있다. 하지만 프랑스의 아파트와 한국의 아파트는 다르다. 프랑스나 영국의 아파트가 건물 한 동을 가리킨다면 한국의 아파트는 단지 전체를 말한다. 그리고 최근 지어지는 아파트는 물론 일기 신도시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 대부분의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백 평 대지 면적의 아파트를 짓는다면 건축물은 이십 평도 되지 않고 나머지 면적은 녹지나 도로라는 말이다. 거기에 최근에 신축단지에서는 지상의 도로조차 보기 어려운데 지상은 모두 녹지로 활용하고 차량은 지하로 내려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지상이 아닌 지하에 주차장이 있으니 넉넉한 주차 공간을 형성할 수 있고, 주차 후 동선은 엘리베이터와 직결되니 비오는 날에도 비를 맞지 않고 이동이 가능하다. 에너지 효율 관점에서 보더라도 한국식 판상형 아파트 구조는 타워형이나 단독주택에 비해 월등한 장점을 보여준다.
상하 좌우에 모두 이웃과 인접한 로열층의 경우에는 겨울에 굳이 난방을 많이 가동하지 않더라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으며 이는 이웃끼리 서로 열을 교환하는 시스템 덕분이다. 행정규칙 역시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의 신축 아파트는 과거에 지어진 아파트들에 비해 단열재 두께도 훨씬 두꺼워지고 있는 상황이다. 국토교통부에서 관리하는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따르면 이천일 년 기준 중부 지역 외기에 직접 면하는 거실의 외벽 기준 단열재 등급별 허용 두께 최고치는 백 밀리미터였다. 하지만 현재 같은 기준의 허용 두께 최고치는 삼백이십오 밀리미터이다. 이것은 공동주택의 경우이고 같은 기준 내에서 공동주택이 아닌 경우의 최고치는 이백팔십오 밀리미터이다. 이것만 보더라도 아파트의 난방 효율이 일반 주택에 비해 높은 편임을 알 수 있다. 사실 판상형 아파트가 시장에서 더 사랑받는 이유도 보기에는 타워형이 더 멋있을지라도 거주자 입장에서는 판상형이 훨씬 살기 좋기 때문이다. 판상형은 단지 전체를 남향으로 배치할 수 있어 일조량과 채광, 통풍이 좋은 장점이 있다. 아파트의 장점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공동주택은 고압으로 유틸리티를 공급할 수 있으니 전기, 수도, 가스 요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되고 관리인을 따로 두더라도 가정경제에 별 부담이 없다. 그런가 하면 교통의 관점에서도 더 많은 사람이 대중교통을 이용해 일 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을 낮출 수 있다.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에드워드 글레이저 교수는 뉴욕타임즈 칼럼을 통해 도시화가 부당한 오해를 받고 있다고 지적하며 연구 결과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전원주택에 사는 사람들보다 더 적은 양의 탄소를 배출한다는 것을 설명한다. 교통의 관점에서만 보더라도 뉴욕과 샌프란시스코 지역에서 도심에 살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가계는 교외에 거주하며 자동차를 사용하는 가계에 비해 연평균 이 톤 이상의 탄소를 덜 배출한다. 여기에 전기 사용량, 주택 난방 등을 고려하면 약 칠 톤 차이까지 난다고 볼 수 있다. 글레이저 교수는 콘크리트 벽에 둘러싸여 사는 것이 나무에 둘러싸여 사는 것보다 훨씬 친환경적이란 주장을 펼친다. 재미있게도 이 칼럼에서는 여전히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숲속 생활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 소로우가 숲속에서 수프를 만들다가 콩코드의 울창한 숲 삼백 에이커를 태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역설을 이야기한다.
도시는 관상이 아닌 주거를 위한 공간이기에. 그뿐인가? 우리나라는 공공주택이 아닌 민간주택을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다 보니 노후화된 구조물은 국가나 지자체의 예산 없이 자발적인 재건축을 통해서 시설 안전을 도모할 수 있게 된다. 신규 주택 건설로 인해 발생하는 부가가치세, 신규 주택 분양으로 발생하는 취득세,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조합이 내는 부가가치세 및 지방세 등을 고려하면 오히려 재건축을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게 공동체를 위해 더 풍부한 예산과 재원을 마련하는 방안이 될 수 있는 것이다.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을 아파트에 돌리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런 논리라면 이천오 년 이래 부동산 가격이 두 배 넘게 오른 호주나 캐나다에 관해선 설명할 방법이 없다. 미국 연방준비은행에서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국제주택가격 데이터베이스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아파트든 주택이든 부동산이라는 자산의 가격은 국가를 막론하고 일정한 등락이 있기 마련이다. 토지의 영구적인 사적 소유가 제한된 공산국가인 중국의 경우를 봐도 이천 년대 초반 미터 제곱당 사천 위안에 불과했던 주택가격이 현재 미터 제곱당 육만 위안 이상으로 뛰어올랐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와 같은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약 세 배가 올랐으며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큰 폭의 조정을 받은 후 다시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점에서 따져봤을 때 십여 년 전 프랑스 지리학자의 지적은 현재 유효하지 않은 것 같다. 우리나라의 아파트는 지속 가능한 형태로 계속 진화하고 있으니 말이다. 반대로 노후화된 런던이나 파리의 구조물들은 계속되는 대형 화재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물론 아파트 공화국의 문제의식 자체를 완전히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다만 선진국의 학자가 제기한 단편적인 지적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도시는 관상용이 아닌 주거용이다. 물론 앞으로도 그린벨트나 일부 문화재 지역은 보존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인간과 자연이 지속 가능하게 공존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개발하고 정비를 해야 할 것이다. 이쯤에서 나는 그 프랑스 지리학자에게 되묻고 싶다. 우리나라 아파트가 어때서?
오늘은 아파트가 어때서 라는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관점과 한국의 도시 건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네요. 도시를 미적으로만 보는 사고에서 벗어나 실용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아파트라는 건축 양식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가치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